안녕하십니까, 유쾌소년입니다. 이번 캠핑카 여행은 공주입니다. 공주. 저기 보이시는 게 이게 공산성입니다. 공주의 공산성. 어제 금요일 퇴근박으로 왔고요. 어제 여기 밤에 야경이 엄청 멋졌어요. 여기 보이시는 요 강이 금강입니다. 금강. 공주는 저희도 또 처음 와본 곳입니다. 공주 들어는 봤죠? 공주. 아, 지금은 아침 8시예요. 그래서 아코랑 아코엄마는 자고 있고 셋이 같이 왔습니다. 나는 근데 왜 이렇게 신기한 게 이렇게 주말만 되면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는지 모르겠어요. 평일에 이제 출근할 때는 그렇게 눈이 안 떠지던데 신기하게 이렇게 주말에 놀러만 오면은 혼자서 이렇게 일찍 일어납니다. 공주로 놀러 오세요. 빨리 와. 가자, 공주로.
어,
언제 나갈 거야?
좀 이따가.
어? 아주 캠핑카에 오면은 나갈 생각을 안 하네. 어?
아!
여기가 이제 미르섬입니다. 미르섬. 금강증이 저기 있고, 금강이 여기 있고, 공주여유. 아이고, 공주여유. 공주에 왔고 여기 공산성이여유. 아, 난 진짜 충청도가 너무 좋아. 달려가봐유. 하나 둘 셋 뛰어가봐유.
밥 먼저 먹.
여기 이제 여기 공산성 여기 있네. 근데 우리는 밥을 먼저 먹자. 와, 이거 봐. 여기 뒤에 봐봐. 와. <laughs>
해용이랑 맞아.
유네스코 세계 유산도시 공주. 이야, 진짜 공주스럽다. 우와. 자, 우리 점심은 여기 공산성 바로 앞에 백미고을 음식 문화거리가 있습니다. 여기 쭉 먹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먹고 싶은 거 골라 드시면 됩니다. 우리는 뭐 먹냐?
진열이 반 들어갔습니다.
네, 어우 맛있겠다.
자, 이제 밥을 먹고 우리는 여기 공산성을 갑니다. 이야, 정말 멋있게 생겼다. 공산성은 여기 자막에 나갈 겁니다. 자막을 잘 보시면 되고요. 이거 진짜 직접 눈으로 보니까 이 웅장함이 더 느껴집니다. 아코야, 좀 힘들지만 올라가야 된다.
아니, 아니.
<laughs> 안 올라가고 싶어? 어? 야, 백제의 이 숨결을 느껴봐야지. 와, 여기 이제 풍경이 멋집니다. 진짜 멋져. 와, 이제 내려가자. 야, 무섭다, 무서워. <laughs> 안 무서워? 야, 무섭잖아. 이거 봐, 낭떠러지 같아.
안 무서워.
우, 무서워. 밤에 와도 멋있겠어요, 여기.
안 무서워.
밤에는 이렇게 야경도 이쁠 것 같고, 한 번쯤 오셔서 구경하시면 좋습니다.
안 무서워.
아, 되게 상쾌합니다. 상쾌해. 여기 되게 좀 진짜 있어 보인다. 아, 타르트도 맛있겠다. 우와, 이거 뭐야?
다음 에클레.
이것도 맛있겠다. 이거 요렇게 해서 크림이 여기로 나오는 거였어요. 신기해. 이야.
아까 직접 짜시던. 맛있어? 어때? 밥안봐야?
봐봐봐요. <laughs> 나를 슬럼프에 빠뜨리게 한 가장 큰 요인은 안 된다는 생각이었다. 멋있어. 찬호팍. 야, 와, 되게 잘 해놨다.
아, 멋있다.
멋있다.
저게 뭐야?
박찬호라고 정말 야구 잘했던 사람이 있어. 여기가 이제 박찬호가 진짜 어렸을 적에 살았던 그 동네라고 합니다. 찬호팍. 진짜 옛날에 이 다저스 진짜 신기했지. 여기 그리고 무료입니다. 무료. 한국인 최초 메이저리거. 와, 여기가 진짜로 박찬호가 살았던 집이래요. 진짜로. 이게 박찬호 방이, 와, 집을 진짜 이렇게 해놓은 거구나. 와, 신기하다.
아코야, 여기가 진짜 살았대, 여기서. 진짜 대단하다. 야, 어떻게 자기 이름을, 자기가 살았던 곳에 자기의 박물관을 지었다는 거는 진짜 대단한 거야. 이거는 뭐 스포츠 선수여서가 아니고 그냥 사람으로서, 하나의 인간으로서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대단한 말도 안 되는 거지. 대단한 거.
요런 곳에 살았어. 요런 골목길을 지나서, 어? 이것 봐. 여기 지금 박찬호 박물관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올라오시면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또 공주 시내가 다 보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골목골목으로 가면 벽화가 있어요. 그래서 구경하기 좋고, 여기가 진짜로 박찬호 선수가 살았던 집이라고 합니다. 오늘 베이스 캠프로 갑니다. 오늘 베이스 캠프는 여기 공주 여기 한옥마을이 있어요. 웅진오토캠핑장, 오토 캠핑장이라고 되어 있죠. 근데 캠핑장은 아니고 캠핑카 카라반 주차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카라반 사이트라고 되어 있는데 오늘 우리밖에 없나 보네. 여기가 이렇게 캠핑카 카라반을 가지신 분들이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는 4개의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대신 여기는 주차밖에 못해요. 밖에 테이블을 놔둘 수가 없고, 말 그대로 합법적으로 스텔스 차박, 스텔스 캠핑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 한옥마을에서 사이트에서 예약할 수 있는 건데 1박에 2만원입니다. 2만원. 그러니까 요즘같이 그 차박 공영주차장, 뭐 차박 금지, 뭐 주차장법 시행되고 이렇게 노지 같은데 공영주차장 같은 데서 차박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같이 아이와 함께 하는 그런 캠핑카 유저분들, 뭐 카라반 유저분들은 요런 곳을 이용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무료는 아니지만 그래도 2만원이라는 금액으로 이렇게 합법적으로 차박을 할 수 있으니까 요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곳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로 <laughs> 돈 내고 차박하고 싶어요. 돈 내고. 막 공짜만 무료 차박지만 다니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는 뭐 그런 것보다 아이가 있다 보니까 그래도 좀 안전하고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곳을 좀 원합니다. 그래서 그런 곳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게 캠핑장이라고 돼 있긴 한데 왜 캠핑장인지는 모르겠어요.
전기는 쓸 수 있네. 아, 전기 꽂고 안에서만 잘 이렇게 있으면 된다, 뭐 그런 거죠 이제. 그래서 지금 전화해봤는데 자리가 우리밖에 없대요, 오늘 토요일인데도. 그래서 제가 지금 1번을 했는데 화장실 너무 옆이니까 이쪽으로 옮겨야겠어. 3번이 괜찮은 것 같네요. 3번으로 이동. 그리고 여기는 이제 족욕 체험장도 있고 식당들이 있고 편의점도 있어요. 그래서 밥 식당도 한 세네 군데 돼서 원하는 가게에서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청국장. 아, 공주 여행에 지금 계획을 여러 개 코스를 했는데 우리가 지금 백제 관련된 건 못 본 것 같아. <laughs> 이게 주말 1박이 짧아요. 그리고 계획대로 되지가 않아 항상.
공주 밤만 보고 왔네, 밤. 공주의 밤.
공주 밤. <laughs> 이번 여행은 그냥
밤만.
자, 여러분.
관광이어서 냉장고에 아무것도 없어요.
오늘 관장님이
오빠 간다.
아무것도 없어요. 귤 있네.
하나도 안 온다니.
그리고 요거 무알콜 맥주 중에 제가 가장 잘 먹는, 말이 무알콜 맥주지 그냥 레몬 음료.
여기 오늘 선생님 할 거예요.
아코야, 홍삼 먹어라.
아니, 아니에요.
홍삼. 아, 이제 완전 싸움 잘하네. 자, 이제 한 바퀴를 돌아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한옥마을 안내도입니다. 저희는 여기 이렇게 있는 거고요. 여기가 이제 식당. 그리고 여기가 다 이제 숙박 시설이라고 보면 돼요. 이야, 그래도 이 풍경이 진짜 멋지네요. 네? 한옥마을답게 아주 잘 해놨습니다. 그 안동 하회마을 느낌도 납니다. 옛날에 저희도 안동에서 고택에서 한번 잔 적이 있었는데 추워요. 추워. 진짜 겨울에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지 않는데 여기는 모르겠어요. 난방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 이거 진짜 여기 이걸로 해서 떼나 보다. 이걸로 해서 진짜 난방을 하는 것 같아요. 청소하시는 분한테 여쭤보니까 진짜로 이걸 이용해서, 아궁이를 <laughs> 이용해서 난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청소하는데 잠깐 들어가 봤는데 방바닥이 따뜻해요. 안에 화장실도 있고, 여기도 따로 있네. 여기도 이렇게 각 방마다 이렇게 있는 건데 방마다 이렇게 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장작이 이렇게 쌓여 있는 거죠. 이런 거 체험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하고 같이 오신 분들이 많네.
여기 음수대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안 나오는 줄 알았는데 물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 호스 껴가지고 청수 주입해도 돼요. 잘 나와요. 그래서 어제 가습기 물을 여기 채웠고, 그리고 여기 분리수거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여기다 버리시면 됩니다. 분리수거 철저히 하시면 되고. 이게 4개밖에 없는 게 좀 아쉬운데 그래도 나름 너무 좋았다. 그리고 여기 화장실도 너무 좋았어요. 화장실도 뜨거우면 잘 나오고 화장실 너무 따뜻해가지고. 다른 분들도 이용하겠지만 거의 여기 주차하신 분들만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이 이용하는 걸 못 봤어요. 재밌었어?
네.
박물관이 이런 거 다 못 봤는데 괜찮아?
아니, 생각할 거야.
다음에 와서 또 공주에 다음에 또 오자. 조만간 또 올게 아빠가.
싫어, 거짓말 치지 마.
그래서 <laughs> 공주 박물관도 보고 무령왕도 보고 이것저것 보고 여기서 또 오래오래 놀다 가자. 알았지?
싫어, 거짓말.
<laughs> 야, 아빠가 무슨 거짓말하냐? 이게 아궁이야. 그래서 요 장작을 이 나무를 여기다 떼서 불 떼면은 그 안에 방바닥 바닥이 뜨뜻해져. 이렇게 했었어.
아이.
아, 이번 공주 여행은 처음 와봤는데 공주가 볼 게 많고 할 게 많고 제가 가본 곳 중에서 베스트 안에 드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캠핑카 카라반 유저분들 오셔가지고 이렇게 2만원 내시고 합법적으로 주차하셔서 스텔스 차박하셔도 되고 숙박을 체험하셔도 좋을 것 같고 참 괜찮은 곳 같다. 그럼 저희는 일찍 가보겠습니다. 지금 김장철이라고 해갖고 차가 막힐 수 있다 그래가지고 얼른 가볼게요. 그럼 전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요 말이 너무 너무 기분이 좋게 한다. 이곳은 캠핑카 전용 주차장입니다. 네. 아, 요런 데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네. 그러니까 돈을 낼 테니까. 돈을 낼 테니 캠핑카 전용 주차장이 곳곳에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캠핑카나 뭐 카라반 이런 유저분들이 저와 같은 마음이 아닐까? 네. 그래서 저는 2만 원이 아깝지 않았습니다.